자, 서로 다른 다섯 종류의 구슬이 있다. 이것을 일렬로 늘어놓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 맨 앞에 올 수 있는 경우가 다섯 가지지, 일렬로. 그 다음은 네 가지, 그 다음은 세 가지, 그 다음은 두 가지, 그 다음은 한 가지. 그래서 이거 곱해서 120가지. 즉 5 factorial, 즉 5P5 해가지고 120가지 이렇게 구해주면 되네. 근데 이제 두 번째 거, 이것을 원형으로 늘어놓는 방법은 몇 가지인가 하는 거야. 자, 그럼 원형으로 늘어놓는 거, 그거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자. 이게 그 다섯 종류의 구슬이 예를 들어서 A, B, C, D, E 이렇게 있다고 해봐. 이걸 이렇게 원형으로 늘어놔 가지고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 C가 있고 여기 D가 있고 여기 E가 있었어. 자, 근데 두 번째에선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B가 있고 여기에 C가 있고 여기에 D가 있고 여기에 E가 있어요. 다음 세 번째는 A가 하나 더 와가지고 여기서부터 A, B, 여기가 C, D, E 이렇게 있었어. 다음 네 번째는 A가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A, B, C, D, E 이렇게 있었어. 다음 다섯 번째 A가 여기서부터 있어가지고 A, B, C, D, E 이렇게 있었어. 이 다섯 가지 경우가 같다? 같은 거다? 자, 한번 볼까? 자, A 오른쪽에 뭐야? B지. 왼쪽은 뭐야? E지. A 오른쪽이 뭐야? B지. 왼쪽은 E지. A 오른쪽이 뭐야? B지. A 왼쪽은 E지. A 오른쪽 B 왼쪽 E, A 오른쪽 B 왼쪽 E. 전부 다 같네. 마주보고 있는 것도 같고. 그래서 다섯 가지 경우가 똑같이 나오네. 다섯 가지 경우가. 그래서 이걸 생각을 해봤을 때 원형으로 배열을 하면, 원형으로 배열하는 걸 원순열이라고 하는데, 다섯 명을 일렬로 세우는 것처럼 다 구슬 다섯 개를 일렬로 세우는 것처럼 5팩을 해줘. 근데 그 중에 다섯 가지 경우가 똑같이 나와. 오케이? 자, 그러면 다섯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하고 이걸 원으로 했기 때문에 이게 다섯 가지 경우가 똑같이 나와서 5로 나눠주게 되는 거거든. 그럼 요거는 바로 5분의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되겠지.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약분이 되면서 이게 4팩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다섯 개를 일렬로 늘어놓으면 5팩, 원형으로 늘어놓으면 5로 나누기 때문에 4팩이 된다는 이야기지.
7개를 일렬로 늘어놓으면 7팩. 그걸 원형으로 늘어놓으면 6팩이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주면 되겠네. 그래서 그 원순열을 구하는 경우에는 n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는 n팩. 근데 원순열은 요거에서 n으로 나눠주니까 n-1팩으로 바뀌어서 n-1팩으로 원순열은 다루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네. 알았죠? 그런 내용이네. 자, 다음.